안녕하세요. 저희는 연세대학교 중앙 아카펠라 동아리 야얀입니다. 아카펠라라고 하면 낯설게 느끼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은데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지닌 목소리가 쌓여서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내고 그것이 하나의 작품이 되는 이 과정은 정말 색다른 경험이랍니다. 오늘 저희의 공연을 통해서 아카펠라에 관심이 생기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과 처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제의 키워드는 첫사랑인데요. 사연을 익명으로 보내주셨네요. 그럼 사연 한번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연세대학교에 입학하게 된 2학번 학생입니다. 수능이 끝나고 고등학교 때 친구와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이제 막 100일이 되어가는 풋풋한 커플입니다. 그렇지만 처음이라 그런지 마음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서투른 것 같아요. 저는 여자친구가 너무 좋고 사랑스럽기만 한데 여자친구의 마음도 저와 같을지 궁금합니다. 귀엽고 예쁜 첫사랑의 사연이네요. 이 사연을 들으니 How Deep Is Your Love라는 노래가 떠오르는데요. 사랑하는 상대의 마음의 깊이를 궁금해하면서 자신의 깊은 사랑을 표현하는 아름다운 가사가 사연자님의 이야기와 딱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저희가 준비한 무대를 만나보실까요? Know your eyes in the morning sun, I feel you touch me in the pouring rain. And the moment that you wander far from me, I wanna feel you in my arms again. And you come to me on the summer breeze, keep me warm in your love. that you softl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For you When you know not down inside I will do. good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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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t's me You need to show How deep is your love I really mean to know Cause we're living in a world of fools Breaking us down. When they lose breaking a spell